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11월 10일 월요일 연중제 32주간 월요일입니다. 네, 그래서 월요일은 매주 월요일은 월화수목금토 전례 성경 공부합니다. 네, 새벽 4시 반에. 네. 자, 11월 10일은 레오 교황님 축일이고, 그죠? 그 다음에 내일은 마르티노 축일이고, 그 다음에 수요일은 요사팟 축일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32주간 월화수목금토인데 월요일은 레오 축일, 하나하나 하나하나 빼빼로데이는 마르티노 축일, 요사팟 축일 이렇게 돼요. 근데 기념일 기념일 기념일이기 때문에 전례는 연중주간으로 그냥 갑니다. 예, 이게 축일이면은 독서와 복음이 바뀌는데 기념일은 대부분의 기념일은 그냥 연중주간으로 그 흐름을 따라갑니다. 그래서 이 11월 10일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다가 우연찮게 이번에만 32주간 월요일로 이렇게 딱 됐어요. 예. 그러니까 11월 10일은 항상 레오 축일이고요. 11월 11일은 항상 마르티노 축일입니다. 예. 그런데 이제 월화수목금토일은 왔다 갔다 하죠. 해마다. 그래서 교황님, 레오 교황님 축일 때는 32주간 월요일, 빼빼로데이 내일 축일은 32주간 화요일, 32주간 수요일, 32주간 목금토 해서 이번 주는 다 연중주간이에요. 연중주간. 네, 그래서 지혜서를 쭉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혜서 보기 전에 성경 연대표를 먼저 보시면 이스라엘의 지혜문학 5개, 잠언, 욥기, 코헬렛, 집회서, 지혜서. 네. 먼저 이거 하기 전에 어저께 제가 틀린 거, 잘못한 거, 실수한 거 제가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제 강의를 계속 들으셔야지, 아, 이거 잘못했구나도 알아야지, 아, 뭐 어저께 또 신부님이 틀리셨는데, 예. <laughs> 자, 뭐가 틀렸는가? 예, 40년 제가 잘못했어요. 예. 이사야 제1 이사야 예언자는 740부터 40년간 활동했습니다. 제1 이사야 예언자는 740년부터 40년 동안 예언자 활동했고, 다윗도 40년, 솔로몬도 40년 통치했어요. 그 다음에 예레미야 예언자는 예레미야 예언이 끝난 때가 587년이거든요. 근데 예레미야 예언자는 608년에 활동을 했지만 626년부터 예언자의 부르심을 받고 40년 동안 활동하십니다. 예레미야도 626부터 587년까지. 근데 에제키엘은 제가 어저께 깜빡해가지고 새벽에 정신이 왔다 갔다 해서 <laughs> 에제키엘은 593년부터 571년까지예요. 그러니까 20년이죠. 그죠? 20년. 네, 제가 이렇게 막 하다가 해가지고 틀렸어. 예. 에제키엘은 593년부터 571. 예, 그러니까 한 20년 정도 되죠. 그죠? 20년. 예, 그 정도. 자, 그러면 예, 593이니까 7, 8, 9 이렇게 되잖아요. 20년. 예, 그래서 어저께 제가 40년이라서 40년이라 말해놓고 아, 검사 틀렸구나. 근데 지나가 버렸어. 예, 그래서 어저께 잘못한 거 죄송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우리가 단풍 비전 가놓고 단풍이 하나도 없어. 죄송합니다. <laughs> 내년 벚꽃 제대로 하겠습니다. 자, 다시 지혜문학으로 돌아와서 이스라엘의 지혜문학, 우리 가톨릭 성경 안에 있는 지혜문학 5권입니다. 1. 잠언, 2. 욥기, 3. 코헬렛, 4. 집회서, 5. 지혜서예요. 지혜서. 네. 자, 대부분의 신명기 역사서, 토라, 역대기 역사서, 후기 역사서, 그 다음에 시서, 그리고 예언서는 다 기본으로 신명기 신학이에요. 네. 그런데 지혜문학만 신명기 신학을 안 따르는, 신명기 정신을 안 따르는 부분이 코헬렛 정도예요. 코헬렛. 그래서 지혜문학은 반드시 신명기 신학이다, 이렇게는 못하는 거 있죠. 토라는 신명기 신학자가 편집했어요. 예언서도 신명기 신학자가 편집했습니다. 시편도 시편을 150편으로 묶은 사람이 있어요. 그 그룹이 신명기 신학자들입니다. 네. 역대기 역사는 약간 방법론이기 때문에 역대기 신학이 따로 있죠. 그죠? 그리고 후기 역사서도 신명기 신학. 구약 성경 전체는 신명기 신학입니다. 네. 근데 요 지혜문학 몇 부분만 안 따라.
그 다음에 이제 이 지혜문학에서 마이너스 50년경에 이집트 알렉산드리아에서 무명의 어떤 지혜문학가가 쓴 문헌이 지혜서입니다. 지혜서. 그래서 오늘 지혜서를 볼 거예요. 지혜서. 지혜서 본문. 이번 주가 다 지혜서요. 다음 주는 마카베옥이고, 네. 그래서 월요일, 오늘 32주간 월요일, 하느님을 찾고 악을 피하여라. 그래서 1절부터 7절까지 통치자들에게 공정과 정의를 사랑하고 주님을 찾아라. 예. 그리고 주님의 지혜는 악한 영혼에게 안 들어간다. 예. 주님의 지혜. 주님의 지혜. 주님의 지혜는 그 사람의 속마음을 다 알고 들여다본다. 그 말을 다 귀담아 듣는다. 온 세상에 충만한 주님의 영은 만물을 총괄하는 존재로서 사람이 하는 말을 생각과 말과 행동을 다 알아차린다. 그러니 하느님을 찾아야 된다. 하느님을 찾아야 된다. 지혜서 1장. <clears throat> 이번 주 독서는 쭉 지혜서니까 지혜서를 보겠습니다. 이 이스라엘의 지혜문학에서 아주 독특한 지혜문학이 지혜서예요. 예. 이거는 구약성경 전체 어떤 것도 없는, 예, 마카비옥이 좀 있고, 아주 독특한 뭐가 나오는가? 잠언, 욥기, 코헬렛, 집회서에 나오지 않는 단어가 딱 나와요. 지혜문학에. 지혜서. 그게 뭐냐면 불사, 불멸, 영생 이런 게 나옵니다. 마카비옥에도 물론 있지만 불사, 불멸, 영생. 인간은 불사, 불멸의 존재다. 그리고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 이게 이제 2장에 바로 나오죠. 정녕 하느님께서는 인간을 불멸의 존재로 창조하시고 그리고 당신 본성에 따라서 인간을 창조하셨다. 당신 본성, 하느님 본성이 뭐예요? 영원성이죠. 예, 영원성. 그래서 하느님의 영원성이 인간의 안에 있다는 거죠. 씨앗이. 인간을 불멸의 존재로 창조하셨다. 근데 어떤 사람이 불멸한다? 의인이 그렇다. 악인한테는 해당이 안 돼요. 악인한테는. 그래서 의인들의 운명입니다. 의인들의 영혼은 하느님 안에 있다. 사람들의 눈에는 의인이 그런 것 같이 보이지만 의인은 주님의 평화를 누리고 있다.
사람들이 보기에는 의인이 벌받는 것 같지만 의인들은 불사의 희망으로 가득 차 있다. 불사, 불멸, 영생 이렇게 쭉 나오죠. 그죠? 네. 자, 주님의 은혜를 크게 받을 것이다. 네. 그래서 의인들이 누구냐? 주님을 신뢰하는 이들, 주님을 믿는 이들, 주님으로부터 특별히 선택받은 이들, 주님의 거룩한 이들. 이게 다 의인이라는 또 다른 표현들이죠. 네. 인간은 불사불멸의 씨앗을 갖고 있는데, 그런데 영생은 누가 산다? 의인들이 산다. 네. 악인들에게는 해당되지 않는다. 불사불멸 영생은 악인들에게는 해당되지 않는다. 는 신학이 지혜서의 신학입니다. 지혜서 6장 수요일. 네. 지혜를 찾아야 된다. 네. 임금들, 통치자들, 높은 자리에 있는 자들. 네. 사실 그 권력은 주님의 권력이라는 거죠. 권력은 주님의 권력이고 통치권도 하느님 통치예요. 주님이 주셨고 지극히 높으신 분께서 주셨는데, 그래서 높은 자리에 있는 자들은 엄한 심판을 받는다. 네. 가난하고 소외된 이들은 자비로 용서를 받지만 권력자들은 엄하게 재판을 받을 것이다. 크거나 작거나 다 주님께서 만드셨고, 예. 그래서 <clears throat> 이 세상의 권력도 통치도 주님의 권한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10절, 거룩한 것을 거룩하게 지키는 이는 거룩한 사람이 된다. 그죠? 거룩한 것을 거룩하게 지키는 이들은 거룩한 사람이 된다. 잘 한번 묵상을 수요일 거. 이번 주가 쭉 지혜서니까 이번 주 시간 되시는 분들은 지혜서를 쭉 말씀 노트에 쭉 적으시기 바랍니다. 네. 말씀 노트 몇 권 안 남았으니까 월성이 오셔서 하나 달라고 하시면 뒤에서 줍니다. 목요일 <clears throat> 지혜서 7장. 모든 것을 만든 지혜예요. 지혜. 지혜 안에 있는 정신은 명료하고 거룩하고 유일하고 다양하고 섬세하고 민첩하고, 쭉 지혜 안에 있는 정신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지혜는 모든 것을 통달하고 그리고 통찰, 인사이트, 아 하고 알아차리게 한다는 거죠. 예.
지혜. 지혜는 모든 것을 할 수 있고, 27절. 저는 이게 제일 마음에 와닿아요. 모든 것을 새롭게 한다. 주님의 지혜는 모든 것을 할 수 있고 모든 것을 새롭게 한다. 지혜는 영원한 빛의 광채이고 하나님께서 활동하시는 하나님께서는 활동이 티없는 거울이다. 지혜는 선하신 하느님의 모상이다. 그죠? 네. 그래서 목요일 거 묵상하시고, 금요일은 지혜서 13장, 네, 13장. 자연숭배 어리석음, 자연숭배 어리석음. 모든 것을 다 주님께서 만드셨어요. 모든 것을 주님께서 만드셨는데, 모든 것을 만드신 그 주님의 작품을 보고 무지한 사람, 하느님에 대한 무지가 있는 사람은 좋은 것들을 보면서도 그분을 알아차리지 못해. 응? 예. 그래서 엉뚱한 것을 신으로 여겨. 예. 아름답다고, 기쁘다고 그것들을 신으로 생각해. 근데 그것을 창조한 분은 얼마나 훌륭한가, 이걸 생각해야 되는데, 무지하니까, 무지. 그것들을 만드신 분은 얼마나 위대하신가를 알아차려야죠. 그런데 아름다움을 찾다가 그냥 거기에 폭 빠져버렸다는 거죠. 그분의 업적을 탐구하다가 너무나 아름다워서 정신을 빼앗겼다. 그렇다고 용서할 수 없다. <laughs> 왜? 인간의 이성과 지성 안에 그런 것들을 알아차리는 에너지를 하느님이 이미 주셨다는 거죠. 그래서 하느님을 찾게 만들었는데 못 찾았다. 중간에 이렇게 막혀버렸다. 왜? 어리석어서, 우매해서. 어리석어서. 자, 토요일 거를 보시면요. 뒤에서 19장까지인데 18장 보시면 맏아들들의 죽음과 광야에서 죽음, 출애굽 사건에 관한 얘기입니다. 쭉 이렇게 있습니다. 출애굽 사건. 그래서 이집트를 치시고 이스라엘을 구원하셨다는 내용들을 쭉 이렇게 했는데, 한번 쭉 보세요. 지혜서 19장 <clears throat> 두 민족이 바다에서 겪는 파멸. 이집트는 죽고 바다에서 이스라엘은 바다에서 건짐받았다. 그런데 여기에 마른 땅이라는 단어가 나오죠. 근데 6절 보시면 19장 6절 보시면 주님의 명령에 따라서 주님의 피조물들이 자기 본성을 지키지 못했다 이거예요. 네? 물 속에 있는 땅은 젖은 땅이 돼야 되는데 어떻게 됐다고? 하느님이 얕 하는 순간에 본성을 다 잃어버렸어. 응? 그래서 물이 있던 곳이 마른 땅이 됐어. 아주 놀랍죠. 그런 놀라운 기적들을 보았다. 예. 또 이게 어디 나오더라? 네. 아, 여기 있구나. 이렇게 자연의 근본 요소들 사이에 변화가 일어났다. 변화가. 불은 물속에서 힘을 드러내고 물은 불을 끄는 본성이 있는데 그 본성을 하나님이 얕하는 순간에 확 바뀌어버렸어. 네. 물이 고였다가 물이 빠지면 물 젖은 땅이 돼야 되는데 하나님이 하나 둘 셋 하는 순간에 변화가 일어났다는 거죠. 그리고 그러한 본성을 잃어버렸다. 하느님이 작용하셨다. 이 출애굽 사건에서. 네, 그거를 하고 19장 22절 마지막입니다. 지혜서. 그래서 이번 주 독서는 지혜서를 쭉 묵상하시고요. 자, 그러면 다음 주는 마카베오기입니다. 자, 이번 주는 또 월화수목금토 루카복음입니다. 다 루카복음 17, 18장. 남을 죄짓게 하지 마라. 예, 특히 이 작은 이들을 죄짓게 하지 마라. 작은 이들을 업신여기지 마라. 형제가 죄를 지으면 꾸짖고 회개하거든 용서하라. 근데 그냥 용서할까봐 루카복음사가는 잘못했습니다 하면 용서해 주라는 거예요. <laughs> 요걸 더 붙였죠. 마태복음 이런 데 보세요. 여기 그런 말은 없어요. 예, 잘못했으면 그냥 용서하라는데, 근데 루카복음에서는 잘못했다 안 할까봐 회개하면 용서하라. 예. 믿음이라는 믿음, 이 참된 믿음은 작은 믿음이라도 큰 에너지를 발휘한다.
가난과 겸손의 삶, 예, 겸손의 삶. 해야 할 일을 했으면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입니다 하고 말하여라. 예, 자랑하지 마라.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입니다. 주님께서 나중에 수고하셨습니다. 천주교 신자로서 훌륭합니다. 아니요, 천주교 신자로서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입니다. 네, 훌륭하다. 그래서 저는 사제로 해야 할 일을 그냥 했을 뿐입니다. 가난과 겸손, 소박한 마인드 중요하죠. 나병 환자 10사람, 예수님께서 나병 환자 10사람을 고쳐줬는데 한 명만 돌아왔어요. 가는 동안에 다 치유됐죠? 네, 한 사람만 와서 어떻게 했다? 감사드렸다. 그런 사마리아 사람이었다. 치유는 10사람이 받고 구원은 한 사람만 구원받았죠. 구원. 네. 우리가 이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살고 치유받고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정말 중요한 거는 이 세상에서 건진받음, 구원받는 거, 영생으로 가는 게 더 훨씬 더 중요하죠. 그죠? 네. 하느님 나라, 하느님의 통치, 하느님의 다스리심. 하느님 나라, 하느님의 통치, 하느님의 다스림, 하느님 손길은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 가운데. 네. 그래서 주님의 날, 주님의 날, 주님의 날. 주님께서 오시는 그날, 주님께서 나타나시는 날, 그날 밤 쭉 나오죠. 그래서 루카복음사가 나름대로 주님의 날에 관한 것을 올려놨습니다. 묵상을 해보시고, 그 다음에 18장 불의한 재판관. 재판관이 불의함에도 불구하고 악착같이 대드는 사람이 있다면 어우 힘들어 이렇게 도와줘야지 한다는 거죠. 불의한 재판관도 이렇게 되는데 우리의 하느님은 불의하지 않죠. 선하신 하느님 어떻게 더 지체 없이 더 올바른 판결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불의한 재판관도 이렇게 하는데 공정한 하느님은 어떻게 하시겠어요? 더 올바른 판결을 내려주실 것이다 하는 것이 토요일날 복음입니다. 네. 자, 이번 주 월화수목금토. 네, 지난주 금요일 월피정, 토요일은 토성, 네, 일요일은 새벽반 했고, 월요일은 오늘 새벽반 월화수목금토 전래성경, 오후 1시부터는 요한복음 가능하면 다 하려고 하는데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네, 내일은 화요 삼피정입니다. 화상. 네.
내일도 많이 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지장성 영원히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아멘.